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소아 경기 경련과 관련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소아 열성 경련은요, 생후 육 개월에서 만 오 세 정도의 그 소아들에게서 발생하는데요. 우리 아이에게서 경련이 오고 뭐 눈이 뒤집혀지고 사지를 떨고 몸을 비틀면서 근데 얼굴이 파래지고 하면 부모 입장에서 우리 아이의 그 첫 경련을 보게 되면 뭐 당혹감을 떠나서 공포와 두려움이 앞서면서 어찌할 바를 몰라서 네, 우왕좌왕하게 되는데요. 이런 그 소아 경련은 열성 경련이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뭐 경련이 왔다고 무조건 열성 경련이겠거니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뭐 칼슘 부족이나 파상풍이나 공수병, 탈수나 저혈당, 뭐 뇌염이나 뇌수막염, 뇌병변이나 뭐 종양, 뭐 외상 등으로도 여러 가지 원인으로 인해서 경련이 올 수가 있기 때문에요. 만약에 우리 아이에게서 첫 경련이 왔다거나 아니면 뭐 첫 경련이 왔을 당시에 그럭저럭 집에서 잘 넘기셨다고 하더라도 네, 십 일 이내에는요, 그 병원에 가셔서 뭐 뇌파 검사든지 이것저것 검사를 받아보시고 병인이나 병소 확인 후에 다른 별다른 이상 없이 단순 열성 경련이었다는 그 전문의의 판단 아래서 그 다음부터 경련이 왔을 때는 가정에서 적절하게 대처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그 열성 경련 예방 추나요법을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이 추나요법은요, 경련이 왔을 때 하시면 안 되고요. 만약에 아이가 경련이 왔을 때 뭐 목이나 팔을 붙잡는다던가 해서 뭐 혈자리를 누른다거나 아니면 어떤 자극요법이나 추나요법 등을 시행하시면 절대로 안 되고요. 경련이 왔을 때는 아이의 신체를 억압하거나 누르거나 못 움직이게 아, 붙잡으시면 절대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주의하실 점은요, 뭐 아이의 입에 혹시나 뭐가 있는지 뭐 확인 차원에서 손가락을 입에 절대 넣으시면 안 되고요. 만약에 입안에 뭐가 있는데 손가락을 넣으시게 되면 그, 그 음식물이 더 입안으로 더 들어갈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혹시나 그 아이에게 구토를 유발해서 그 토사물들이 기도를 또 막을 수가 있고요. 그러면 굉장히 위험해지고요. 그리고 무의식 중에 아이가 손가락을 세게 깨물면 또 손가락 부상을 당할 위험이 있기 때문에요. 입에 뭐가 있는지 눈에 보이시거나 쉽게 제거할 수 있는 것이면 네, 제거를 해 주시면 되는데 입에 뭐가 있는지 확인 차원에서는 손가락을 절대 넣으시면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이에게 경련이 왔을 때는요, 아이의 고개를 옆으로 돌리시고 옆으로 편안하게 뉘어 주시고요. 어, 옷을 편안하게 풀어주시고, 그리고 주변에 뭐 날카로운 것이나 뭐 어떤 위험한 물건은 다 치워주시고요. 그리고 체온과 시간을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대부분의 열성 경련은 오 분 이내에 네, 멈추게 돼 있는데요. 그런데 혹시나 그 고열과 함께 경련이 오 분 이상 지속이 되면 네, 일일구에 네, 연락을 하시고 병원으로 옮기셔서 적절한 조치를 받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그 열성경련 예방 추나요법에 대해서 보여드릴 텐데요. 네, 소아 추나요법은요, 보통 육 세 이하의 어린이한테 적용 가능하고요. 이 세 이하의 어린이들한테서 가장 효과가 좋습니다. 근데 소, 소아 추나요법의 일반적인 순서는요, 먼저 그 머리, 얼굴 부분을 하신 다음에 목으로 내려와서 네, 상지를 타고 손가락으로 쭉 이어서 하신 다음에 어, 그 다음에 흉복부, 등, 허리 부분 하시고 하지로 이어지는 게 보통의 순서입니다. 오늘은 그 머리와 그 손가락으로 이, 이어지는 부분을 할 텐데요. 몇 가지, 몇 군데 되긴 하지만 하시다 보면 숙달이 되어서 쭉 이어서 쉽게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열성경련 예방하는 그 추나요법 네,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이 요법은 그 경련이 일어났을 때 하시면 안 되고요. 네, 평상시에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총 열한 개 그 추나 부위가 있는데, 어, 혈자리는 뭐 이름은 말씀드리겠지만 그 자리가 중요한데요. 자리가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고, 네, 하시다 보면 물 흐르듯이 나중에는 자연스럽게 이어지면서, 어, 잘 하실 수 있으니까요. 네, 잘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아, 그리고 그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그 아이들을 그 추나하실 때 그 먼저 그 본인의 그 손은 청결하게 뭐 비누나 손 소독제 등으로 청결하게 깨끗하게 씻어 주시고요. 어, 그리고 그 추나할 부위에 혹시나 뭐 조그만 상처가 있는지 아니면 뭐 벌레 물린 데나 뭐 까진 데가 있는지 잘 살펴보셔야 되고요. 아, 그리고 아이들의 피부는 연약하기 때문에 그 베이비 파우더나 베이비 오일을 이용해 주시면 되고요. 저는 오늘 베이비 파우더를 이용할 거고요. 그리고 네 번째는 그, 그 어른들이 그 힘 조절을 잘 하셔야 되는데요. 그 힘 조절을 잘 못해서 아이, 아이들이 아파하거나 아니면 뭐 손에 뭐 찰과상을 약간 입는다거나 뭐 수포가 생긴다거나 그렇게 하시면 안 되기 때문에 힘 조절을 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그 오늘 그 열성경련 예방하는 추나요법 열한 가지 보여드릴 텐데요. 그 한 자리마다 그 한 백 번씩 해주시면 되는데요. 백 번이면 한 약간 일 분 정도 이렇게 소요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총 열한 가지 그 자리인데요. 이제 하시면 한 십여 분 정도 걸리는데 그 손은 이제 양손이기 때문에 그 양손 다 해주시면 좋고요. 어, 아니면 그 번갈아 가면서 교대로 그 한 팔씩 이렇게 해주셔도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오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처음 그 할 자리는요. 아, 예뻐라. <laughs> 처음 할 자리는 그 천문이라는 자리인데요. 천문이라는 자리는 그, 그 이마 중간에 중간선 그 찬죽이라는 혈자리 중간에서 그 머리카락 나는 부분까지 위에, 밑에서 위로 올려주시면 되는데요. 네, 하시기 전에 전 베이비 파우더라고 이용하겠습니다. 근데 그 얼굴에다 직접 뿌리시지 마시고 일단 손에다 하신 다음에요. 한 백 번 정도 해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런 식으로 백 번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한 일 분 정도 남짓 걸릴 겁니다. 근데 화면상으로 지금 잘 나오는지는 모르겠는데, 네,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덟, 마흔아홉, 쉰, 쉰하나, 쉰둘, 쉰셋, 쉰넷, 쉰일곱, 쉰여덟, 쉰아홉, 예순, 예순하나, 예순둘, 예순셋, 예순다섯, 예순여덟, 예순여덟, 예순아홉. 만약에 아이가 지금 이 아이는 아주 얌전하고 너무나 순한데요. 만약에 아이가 뭐 보충기거나 뭐 하기 싫어하면 너무 억지로 하시지 마시고요. 음, 아이. 네, 예. <laughs> 네, 그리고 억지로 하지 마시고 너무 또 세게 하지 마시고요. 천천히 하시고. 그리고 지금 이 경우는 서서, 아이가 서서 할 수 있는데요. 아이가 서지 못하는 유아이거나 아니면 잠들어 있는 상태에서는, 잠들어 있는 상태에서도 하실 수가 있는데, 어, 그럴 때는, 어, 목 뒤나 뒷머리 부분 하실 때는 그 돌려 눕혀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요. 그게 크게 어려움은 없습니다. 네, 처음 지금 그 천문이라는 자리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백 번이 끝나면요. 네, 그 다음은 네, 감궁이라는 자리인데요. 바로 눈썹, 눈썹입니다. 눈썹 자리인데요. 눈썹을 양쪽에서 이렇게 안에서 양, 바깥으로 밀어주시면 됩니다. 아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이런 식으로 해서 네, 백 번 정도 해주시면 되고요. 아, 그리고 아유, 착해라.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감궁 혈자리가 끝나셨으면 그 태양 혈자리가 있는데요. 그 눈썹 끝에서 귀로 가는 그 부분에, 그 부분에 그 움푹 들어간 부분이 있죠. 여기가 태양인데요. 여기를 이렇게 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런, 이런 식으로 해서 백 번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앞에 이제 그 앞에 얼굴 부분 끝났으면 네, 이제 뒤돌려 보시면요. 이제 귀 뒤에 이제 볼록 튀어나온 이제 가장 그 귀 뒤에 뼈 높은 부분이 있는데요. 네, 이 부분을 이렇게 돌, 살살 돌려주시면 됩니다.
네, 이 부분을 살살 돌려주시면 되고요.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양쪽으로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이런 식으로 해서 백 번 정도 돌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천주골이라는 자리가 있는데요. 그 머리카, 머리카락이 나는 부분에서 네, 목 경추 칠 번, 네, 아이가 이제 보통 <laughs> 이제, 이제 지겨워지기 시작했죠. 네, 그래서 잠들어 있을 때 하셔도 좋고, 아이가 순하면 네, 이렇게 서서 이렇게 잘 달래시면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머리카락 나는 부분에서 그 경추 칠 번 밑에 보면 튀어나온 부분이 있는데요. 얘가 대추라는 혈자리인데 그 목, 그 머리카락 나는 부분에서 대추까지 이렇게 살살 내려주시면 됩니다. 천주골이라는 그 추나 자리고요. 이렇게 해서 살살 내려주시면서 백 번 하시면 되는데요. 여자아이 같은 경우는 머리카락이 길기 때문에 그 머리카락이 쓸려서 아파할 수 있기 때문에 한 손으로 이렇게 머리카락을 잡으시고 그리고 다른 손으로 이렇게 내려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그 머리카락이 짧은 뭐 남자아이나 여자아이 같은 경우는 엄지손가락을 이용해서 그냥 이런 식으로 해서 천천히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백 번 정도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하면 이제 얼굴 부분에 다섯 군데가 끝났고요. 한 오 분 남짓 정도 걸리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팔을 하시면 되는데요. 처음에는 이제 천하수라는 추나자리인데요. 그 팔 손바닥을 갖다가 하늘로 향했을 때 그 가운데, 가운데 그 중간 지점 이은 선인데요. 네, 그 손목에서부터 팔꿈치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이런 식으로 해서 네, 백 번을 올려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육부라는 혈자리는 새끼손가락 척골측 가장자리 이쪽 부분인데요. 네, 가장자리 부분인데 아이가 작을 때는 한 손으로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잡, 잡으시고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밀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네, 팔꿈치에서 손목 쪽으로 이렇게 쓸어 올려주시면 되고요. 하나, 둘, 셋, 넷. 만약에 아이가 좀 커서 이렇게 한 손으로 하시기 힘드실 때는 그 손가락을 이용해서 손가락을 이용하셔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런 식으로 해서 또 백 번을 해주시고요. 네, 여기가 이제 육부라는 그런 자리고요. 그래서 이제 육부라는 자리가 끝났으면 이제 손바닥에 이제 손바닥에 보시면 사횡문이라는 그 추나 자리가 있는데요. 그 두 번째 관절 그 금이거든요. 두 번째 관절 금인데 여기 보이시면, 네, 보시면, 네, 이, 이게 두 번째 관절금입니다. 두 번째 관절금인데 여기를 어떻게 해주시냐면요. 아이 손을 이렇게 모으신 다음에, 아이 손을 모으신 다음에요. 그 다음에 그 검지부터 그 새끼손가락까지 이렇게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하나, 둘 쓸어주시면 됩니다. 네, 어렵지 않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 이런 식으로 해서 네, 또 백 회 정도 해주시면 되고요. 네, 사횡문이라는 그 추나자리고요. 네, 그 다음에 사횡문이 끝나셨으면 이제 간경이라는 그 혈자리인데요. 검지손가락 그 지문 있는 부분인데요. 이 부분을 네, 그 안에서 바깥으로 이렇게 밀어주시면 되는데 스치듯이 가볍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걸 그냥 무리하게 눌러가지고 막 이렇게 하시면요. 네, 네, 그렇게 하시면 굉장히 그 손가락이 또 아프고 무리가 가기 때문에 스치듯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가, 네, 여기가 간경이라는 그 추나 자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지, 중지 지분 있는 부분, 여기가 이제 심경인데요. 네, 심경도 똑같이 마찬가지로 네, 안에서 바깥으로 스치듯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이런 식으로 백 번 정도 이렇게 해주시고요. 아, 그러면 이제 그 다섯 군데 끝났고, 여기 그 천안하수라는 부분, 육부, 그리고 사횡문, 그리고 간경, 심경에서 다섯 개 끝났고요. 마지막으로 하나는 이제 손등으로 돌리신 다음에요. 그 가운데, 제 가운데 손가락 중지에 그 가장 볼록 나온 부분이 있죠. 이 이선문이라는 자리, 그 양옆으로, 그 양옆으로 이제 있는데요. 여기를 갖다가 자극해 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이런 식으로 해서 네, 백 번 정도 해주시면 되는데요. 지금 말씀드린 열한 그 추나 자리 부위가 모두 그 뭐 조금씩 그 적응증은 다르고 조금씩 활용하는 부분은 다른데, 모두 공통점은 그 열증이나 외감 발열 그리고 경풍, 경련에 이용되는 약 그 추나 자리이기 때문에요. 이 부분을 평상시에 잘 자극해 주시고 추나를 해 주시면 어, 열성경련 예방에 많은 도움이 되시겠습니다. <laughs> 네, 아이가 이제 마치는 표시를 미리 자기가 해주는데요. 네, 오늘은 아이 그 열성경련 예방을 위한 추나요법을 보여드렸는데요. 네, 다음번에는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laughs>